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냐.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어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오늘을 살게 하시고 숨을 쉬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도탄에 빠진 온 세상 가운데 저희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코 또 쉬운 일이 아니지만 또 힘을 내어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오늘도 말씀 들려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능력이 되게 하시고 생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기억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드리는 모든 예배와 또 주님 앞에 무릎 꿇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무릎마다 또 입술마다 주님의 신실하신 말씀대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시편 칠십육 편도 아삽의 시라고 표제가 적혀있죠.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대부분 시편의 어, 절반 이상은 아마 다윗 왕이 쓴 것으로 추정하고요. 어, 그 또 주된 저자 중에 한 명이 아삽이라는 사람이고, 어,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성전에 올라갈 때, 성전에 함께 행진하며 올라갈 때 불렀던 노래들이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이 찬양, 이 기도는, 이 기도의 노래는 어, 찬양 승전가에 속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승리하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어, 이 큐티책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그 문단을 어떻게 나누는지 한번 보시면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승리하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사 절에서 구 절까지는 전사이자 심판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하고, 어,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경배받으실 하나님, 어, 이 순서는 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예배할 때와 또 비슷한 순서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승리하신 하나님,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대하여 승리하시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신 하나님을 어, 선포하죠. 그리고 전사이자 심판자이신 하나님은 어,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싸우고 계시는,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경배받으실, 예배받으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승리를 어, 근거로 하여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를 위하여 싸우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 오늘 이 찬양의 내용과 우리의 예배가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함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살렘은 여기서는 예루살렘이겠죠. 시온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승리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에게 온전히 보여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임마누엘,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어 뭔가 가진 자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약한 자로, 없는 자로 태어나셨습니다. 높은 자로 태어나지 않으시고 낮은 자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모든 하나님의 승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경험하게 해주신 분입니다. 어떻게요? 저 멀리 위에 어딘가 우주 저편의 사 차원 세계에 계셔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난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그 눈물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슬픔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그 평범하고 약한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곧 승리하신 예수님이라는 걸 믿고, 승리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또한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전사이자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사 절부터 노래하죠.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사람이 당해낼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이기신다. 그런 뜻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하늘과 땅과 그 사이에 있는 모든 존재들, 모든 사람을 비롯한 모든 존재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하나님의 그 심판, 하나님의 그 강한 능력 앞에서 아무도 거기 자기의 힘을 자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근데 싸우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오늘 이 시편에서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늘과 땅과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들과 더불어서 싸우시는 이유, 전쟁하시는 이유 무엇입니까? 구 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하나님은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온유한 자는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여기 온유, 성경의 온유는 그냥 착하다 뭐 그런 뜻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변하지 않는 마음을 뜻합니다. 신실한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 충성이나 의리라고도 번역될 수 있는 어, 맥이 통하는 그런 단어예요. 온유함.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주로 어떤 사람들입니까? 약한 사람들이죠. 강한 사람들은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의리를 바치지 않습니다. 강하니까요. 내가 내 마음대로 내가 내, 내 힘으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그렇게 충성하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 힘을 믿고 그냥 적당히 살아가죠. 그러나 없는 자들, 약한 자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수밖에 없는 이 온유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싸우시고 그들을 위하여 이기시는 것을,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싸우고 계신다면 그것은 지금 환난 중에 있는, 그렇지만 온유한 마음으로 충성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붙들고 기다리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싸우시는 줄도 믿으시기를 바래요. 힘이 없을 때 여러분 이 말씀이 위로가 되시기를 바라고, 지금 참 외롭고 곤핍한 때에, 피곤한 때에 이 말씀이 위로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는 이유는 온유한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심판하러 싸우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하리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자, 이제 예배로 갑니다. 승리하신 하나님, 싸우시는 하나님, 그리고 경배를, 영원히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 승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는 뭐 아우 힘든데 네가 희생하고 예배를 좀 드려줘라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월드컵 사 강에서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탁 이겼단 말입니다. 사 강에 진출했어요. 팔 강전을 이기고 사 강전에 탁 올라왔어요. 그때 와 하면서 대한민국 했던 그거는 뭐 기질이고 성격이고 뭐 수줍은 사람이고 그 뭐 외향적인 사람이고 다 상관없죠. 그냥 그 순간에는 홍명보 그때 선수였죠. 감독이 팍 머리 휘날리면서 예? 페널티킥을 차가지고 이제 승부차기로 이겼을 때 쫙 하고 달려나갈 때 그때는 모든 국민이 다 대한민국 했잖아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예배와 비슷합니다. 승리하신 하나님 앞에서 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 하나님 앞에서 와! 하는 게 우리의 찬양이고 예배입니다. 어, 목사님, 저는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걸 잘 못 보겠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길, 이게 이제 결론이에요. 하나님이 그럼 뭘 가지고 싸우시며 뭘 가지고 승리하시는가? 하나님은 말씀을 가지고 싸우시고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모든 것을 이루셔서 승리하십니다. 이게 왜 승리가 되냐면 사탄이고 사람이고 그, 그 밖에 어떤 존재든지 간에 자기가 한 말을 백 퍼센트 다 지키는 존재는 없어요. 신실하지 않아요. 그 말이. 거짓이 있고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자기 스스로 이제 주인이 되고 하나님 되는 것이 목적이니까 이렇게 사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르세요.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모든 말씀들을 다 지키세요. 아들을 죽게, 죽기까지 하게 하시면서 그 말씀을 지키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싸우시고 말씀으로 승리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더 보는 눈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나는 뭐 요새 컨디션이 안 좋아, 좀 영적으로 좀 안 좋아, 예배도 잘 드리기가 힘들어, 기도도 잘 안 나와. 예, 그때 우리가 말씀 앞으로 돌아가야 될 때인 것, 때인 것이죠. 말씀 앞으로. 말씀 앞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보고, 아, 그래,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지금도 우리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구나. 이것을 보고 그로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응이 예배입니다. 그럴 때 있잖아요. 막 의기소침해질 때. 아, 하나님도 없는 것 같다. 하나님 안 계신 것 같다. 하나님 지금 이 너무 도탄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어려운 마음을 가질 때 그때 말씀 앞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아, 그렇지, 하나님 살아계시지. 하나님이 싸우고 계시지. 하나님이 승리하시지. 아, 이런 것들이 다시금 우리 마음속에 피어오르면서 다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싸우시고 말씀대로 승리하십니다. 말씀대로 함께 하시고 어, 또 말씀대로 구원하시고 말씀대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실 만한 분이고 우리의 예배는 그래서 우리의 형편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믿는 믿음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분 그 믿음으로 예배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말씀대로 믿는 자들에게 이루어 주셔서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와 그 평안을, 그 소망을 누리며 하루 동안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형편을 따라 예배하고 기도하려면 할 수가 없지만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본 자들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본 자들이, 하나님의 싸우심을 본 자들이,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심판하심을 본 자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쁘게 받으시고 그 예배하는 사람들을 끝까지 구원하시는 줄을 믿사오니 오늘도 이 땅 가운데서 온유한 자가 주시는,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 땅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을 우리 사랑하는 모든 형제 자매들이 다 받게 하시고 그 은혜와 그 사랑 안에서 오늘도 평안하게 또 광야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은 또 힘있게 모든 역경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기도에 응답하사 특별히 코로나로 어려움 겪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베푸셔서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깨끗이 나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뭐 우리 지금 청년들이나 또 우리 형제 자매들 중에서도 확진되셔서 지금 자가격리 중에 또 치료 중에 있는 분들이 좀 계십니다. 어, 뭐 여러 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한 분 한 분 뭐 이렇게 공지하면서 기도하지는 않지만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어, 언제든 어디서든 또 어려운 지금 상황이 생기시면 꼭 교회로 말씀해 주셔서 같이 또 기도하고 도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평소에 우리 어, 헌금하시는 오병이어 헌금 중에서 지금 코로나 확진되어서 또 어려움 겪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소정의 또 지원금을 그 특별 헌금에서 오병이어 헌금에서 조금씩 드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또 함께 참여해 주셔서 어려울 때 이렇게 다른 형제들에게 도움이 되게 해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또 주변에 또 아름아름 또 우리 형제 자매들이 또 서로 섬기고 계시는 모습을 보면서 공동체가 참 좋다는 것을 또 실감합니다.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